안녕하십니까, 시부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채권 투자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처음 포트폴리오 다각화에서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다각화할 것인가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는데, 포트폴리오라고 하면 포트폴리오에 이제 자산이 있겠죠. 본인의 자산에서 이제 100만 원을 가지고 얘기를 해볼게요. 100만 원의 돈에서 포트폴리오로 다각화를 한다면 이 50만 원은 주식, 그리고 30만 원은 채권, 그리고 나머지 20만 원은 현금 보유를 이렇게 포트폴리오 나눠서 한다고 했었죠. 예, 이 포트폴리오 나누는 기준은 본인의 나이 그리고 투자 성향 따라서 틀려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채권을 기본적으로 이해하고 그리고 어떻게 채권을 투자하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뭐 채권은 말 그대로 이제 빌려주고 받는 증서입니다. 증서. 이 증서에 뭐가 포함되어 있죠? 저 이자. 내가 너한테 돈을 빌려주고 다시 이 돈을 증서로 받는데, 돈을 빌려줬으니까 공짜로 빌려주냐? 빌려주나요? 아니죠. 그쵸, 이자를 받겠죠. 그래서 기업이나 뭐 기업, 뭐 공기업, 국가기관 되겠죠. 국가나 제 이자를 제 받는다는 조건으로 돈을 빌려주고, 그래서 그거를 언제까지? 만기일이 있죠. 만기일에 내가 이 돈을 갚겠다. 원금 보장이 있죠. 원금 보장. 이제 채권이 안정적인 이유는 이 원금 보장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지금 채권을 위험자산이라고 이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위험자산이 될 수도 있죠. 어떤 기업에 투자하면, 위험한 기업에 투자하면 이 채권이 위험한 기업이 어떻게 해요? 부도가 날 수도 있겠죠. 그렇죠? 부도가 나면 원금을 돌려받나요? 그렇죠. 원금 보장이 안 되죠. 그래서 이런 위험 투자하지 않는 이상은 안정적인 자산이 될 수 있다. 그런 내용이고요. 채권의 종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거는 금방 한 번만 보시면 이해하실 거라 생각하고, 국채가 있고 저 정부가 발행하는 채권이죠. 공채. 발행하는 채권이고 정부가 보증하고 있는 채권이니까 국가가 망하지 않는 이상은 안정적인 자산이 될 거고요. 그리고 회사채는 당연히 기업의 자금, 기업에서 회사, 기업들이 이제 자금 조달하기 위한 채권이죠. 국채보다는 수익률이 높지만 리스크가 있죠. 리스크. 그리고 지방채, 지방자치단체가 발행한 채권이죠. 당연히 국채보다는 안전도가 낮죠. 그렇죠? 리스크가 있고 안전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금융채는 은행 및 금융기관이 발행하는, 은행에서 발행하는 채권 때문에 보통 이제 채권에는 등급이 있습니다. 등급이 있고요. 뭐 AAA, A 플러스, 뭐 AA, AA, A 플러스, 뭐 A, 이 경우에는 등급이 높죠. 이제 회사채에서는 이제 등급이 내려가겠죠. 그래서 금융기관은 금융기관 높은 편이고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채권에 어떻게 투자를 하는 방법은 본인의 성향, 투자 성향. 나는 공격적이고 수익률 높고 나는 채권에 투자하겠다. 그러면 등급은 낮아도 수익률이 높은 회사채에 투자를 하시면 되는 거고, 나는 안정적으로 투자를 하고 안정적으로 등급이 높, 수익률은 지금 금리 기준으로 해서 비싸게 가져가고, 그리고 투자 등급은 높 국채나 지방채나 뭐 이런 이제 금융채도 이제 금융채 나름 때문에 등급이 이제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투자를 하시면 되고요. 액면가 수익률이라고 하는데, 액면가는 지금 어떻게 된 건지, 그리고 수익률은 채권마다 다 틀리겠지만, 이제 채권은 처음에 이제 액면가가 있겠죠. 얼마를 발행하는 만기시 채권자가 상환하는 금액을 말하는데, 보통 뭐 10,000원 채권을 그러면 이 10,000원을 몇천 주를 발행하겠다 하면 이게 이제 10,000원으로 뭘 나눠서 몇 주가 이제 채권의 가격이 이제 결정되는 거겠죠. 수익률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뭐 이자죠. 자, 채권의 수익률 이제 투자를 말하는데 보통 표면 이자율, 현재 수익률, 만기 수익률로 구분이 되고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다음 장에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표면 이자율, 채권의 액면가에 대한 현재 이자 지급 비율입니다. 이제 이자를 뭐 이제 돈을 빌려주고 증서를 받게 되는데, 이 증서가 얼마냐, 이 증서의 이자가 얼마 주기로 한 이자가 포함되겠죠. 그거에 이자를 주겠다가 이제 표면 이자율인 거고요. 제 현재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액면가가 이제 뭐 지금 10,000원에 발행을 했는데, 근데 내 9,500원에 주에 그러면 원래 3.5%를 주기로 했는데 9,500원에 내가 샀으니까 수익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의 그래서 내가 있을 때 내가 낮은 가격에 사니까 현재 수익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죠. 그리고 만기 수익률은 채권의 만기까지 보유했을 때 하는 총 수익률이죠. 만기 수익률. 그래서 내가 발행 시점이 2000년, 2022기가 그러면 중간에 내가 만약에 2023년에 샀으면 2023년부터 2024년도까지 만기가 됐을 때 나오는 수익률을 말하는 거고요. 이거를 이해가 되셨을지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위에서 이제 설명 드렸는데 장래 채권과 장외 채권이 있어요.
그래서 현재 수익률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수익률, 이 현재 수익률이라는 건 이제 이게 합계를 설명을 드리면 되겠죠. 채권이 거래가 돼요. 채권이 거래가 되는데 채권은 거래를 어디서 하느냐? 장내 채권은 증권거래소하고 장외 채권은 제 증권거래소 밖에서 하는데, 증권거래소 외부라는 건 증권사나 뭐 관련된 업체에서 이제 이 채권을 가져와서 자체적으로 이제 파는 거죠. 그래서 증권사 하면 뭐 증권사들이 여러 증권사들이 있을 거고, 증권사 요즘에 모바일로 들어가시거나 S로 들어가시면 채권, 장외 채권하고 장내 채권으로 나눠져 있을 거예요. 그래서 장외 채권은 본인 증권사에서 직접 채권을 거래하는 거고, 장내 채권은 증권거래소에서 거래하는 거죠. 그래서 현재 수익률이 잘 알려지지 않고 뭐 거래가 잘 안 되는 채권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재 수익률이 낮아질 수밖에 없고, 장외 채권에서 이제 거래가 되고 활발하게 되는 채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익률이 높아지죠. 왜냐면 내가 9,500원에 샀어요. 근데 원래는 액면가 10,000원짜리였고 10,000원짜리 거래를 사게 되는 채권을 많이 사게 되면 이 거래 가격이 높아지겠죠. 9,500원 샀는데 이제 10,000원으로 올라갔다가 뭐 11,000원이 될 수도 있고, 그렇죠? 그러면 이 채권 가격이 높아지니까 수익률이 높아지는 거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채권은 금리하고 상당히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죠. 채권하고 근데 그렇게 좋은 관계는 아닌데, 근데 이제 반대 성향을 갖고 있죠. 만약에 3%에서 똑같이 3.5%로 발행을 했다 하면은, 그쵸? 그러면 이제 2%에서 채권을 발행하면 이 3.5%보다 다른 데서 은행 금리나 금리가 더 높다고 하면은 다 이쪽으로 가겠죠. 그쵸? 은행 금리나 뭐 유동성 있는 이제 다 몰리게 되고요. 근데 금리가 하락해요. 금리가 때에 낮아지기 시작하면 어떻게 되나요? 이 채권 가격이 3.5% 채권의 이자가 3%니까 이쪽으로 이제 돈이 몰리겠죠. 채권 가격이 높으니까 채권 가격이 상승하겠죠. 이제 살려고 하니까. 예, 그래서 이제 금리와는 채권 가격과 금리 사이에는 반비례 관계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으로 채권을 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검색을 하는 거를 한번 보도록 하고요. 여기가 세이브로라는 채권 사이트인데요. 여기에서 보자면 채권 메뉴를 클릭하셔서 제 채권별로 시장 현황이 쭉 나오겠죠. 거기서 채권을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채권 종목 검색을 한번 해보죠. 그래서 아까 전에 설명 들었던 뭐 국채, 지방채, 특수채, 특수채는 공사 채권들, 금융채는 은행채, 카드채, 캐피탈이 있고요. 일반 회사채가 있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이게 이제 잔고 만기, 언제 잔조 만기가 되는 시점이 언제냐. 지금으로부터 6개월, 6개월 미만, 1년, 3년 이렇게 쭉 나눠져 있고, 이자 유형에는 뭐 고정으로 할인, 고정 복리, 고정 이표, 고정 단리, 말이 여러 개가 많죠. 그래서 나는 고정으로 이자를 받겠다. 나는 고정 이자를 계속 그 이자를 받고 또 그 이자를 다시 재투자해서 복리로 받겠다. 뭐 이런 얘기고요. 표면 이율, 이자율은 얼마고 신용등급, 여기까지만 이렇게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6개월에서 3년까지의 한번 볼게요. 그리고 고정까지를 다 보고 검색해서 그리고 표면 이자율은 내가 지금 금리가 3%니까 3%보다 높았으면 좋겠고, 신용등급은 등급을 AA 가장 높은 거. 그래서 검색하면 조회 결과 없죠. 근데 발행일을 1년으로 해서 조회해 볼게요. 발행일을 이제 조회를 해보면 이제 여기 쭉 나오죠. 이제 종목명이 나오고 발행일이 나오고 만기일이 나오고 발행 금액, 표면 이율이 나오죠. 그래서 표면 이율이 뭐 3.5% 이상 했으니까 쭉 나오는 거고, 그래서 좀 고정 할인, 고정 복리가 있죠. 그래서 3%의 토지주택 채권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이거 고정 복리짜리 보시면 고정이고 복리식으로 돼 있고 이자를 3.70을 준다는 거고, 그리고 16년 12월 31일에 만기가 되는 거고, 그래서 만기 상환이 되고, 네, 되고 있죠. 그리고 이자 주기는 12개월마다 1년에 한 번씩 이자를 주는데 0.7을 주는데 이거를 이자 주는 거를 다시 재투자해서 저 복리채로 받는 거니까 이렇게 되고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채권을 선택하신 방법은 내가 그래 기간을 얼마로 할 것인가, 나는 길면 길수록 이제 채권 이자율을 많이 주겠죠. 그래서 그것도 채권을 한꺼번에 다 투자하시는 게 아니라 채권을 뭐 100만 원을 투자하신다고 하면 안정적인 데다 넣으실 것인가, 아니면 좀 나는 이제 이자율 높은 데다가 신용등급이 좀 낮지만 이자를 많이 주는 데다가 넣을 것인가, 그거는 한번 검색을 해보시고 여러 리스트를 좀 뽑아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